음? 자, 응, 응 먹어, 먹어. 미제는 어디서 먹는데? 어? 미제. 왜 very dark in there? 하? Huh? You're unhappy. Look unhappy. 빌라, 빠와 빌라. 빠빠 빌라 빠 빌라.

이 오밤중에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제가 여기서 이틀을 겪어 보니까 왜서 도도랑 리첼이랑 그렇게 정전이 됐을 때도 가게에서 일을 잘했는지 알것 같아요. 아이들도 여기 정전이 된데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그 어둠 속에서도 평소 때와 전혀 다름없이 얘기하고 떠들고 놀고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할 얘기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웃고 떠들고 그러는데 뭐 전기 따위는 전혀 필요 없다 뭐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여전히 웃고 떠들고 어? 서로 얼굴도 안 보이는데도 코앞에 있어서 아. 얼굴도 안 보이는데도, 어쩜 그렇게 평소 때랑 똑같이, 똑같은 텐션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웃고 떠들고 노는지 모르겠요 Very slowly, b a Shout very slowly. Yeah. <laughs> again, again? Yeah! y o w I see. My baby, hello. My baby. Hello. hello. Maraquin, Paul. 이세야 이안. 야 왕이. 이스보이. 시골 산중이라 전기가 들어왔다고 해서 도시처럼 그렇게 막 밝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숨통이 트이는 것 같습니다. 살만하네요, 살만해. <놀놀놀놀라> 살만해요. 살만해요. <놀놀라> 살만해요. <놀놀라> <놀놀라> <놀라>

What are you doing? What yeah. you Are going to sleep in there? Yeah. Huh? Yeah. Wi-Fi? It's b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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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bars? Two. No, 2 bars only 2 bars uh, bar. wow. Yeah. signal We can We can do the live streaming tomorrow or can do the live

12월 31일 2021년 마지막 날이고요 새벽 내내 비가 와가지고 이제 좀 겨우 그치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강아지들과 산책을 나왔습니다 가만 못돼 나용번 따. 핫브레드를 사러 아침 일찍 보냈는데 지금 한 시간 넘게 빵 사러 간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무슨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시골 살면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인 것 같아요. 아침에 눈 뜨면. 바로 나와서 이렇게 산책할 수 있고, 맑은 공기 마실 수 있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이틀 밤 정도 자고 나니까, 아이들 냄새나 이런 게좀 익숙해졌는지 아이들하고도 잘 걸어 다니네요 걷다 보니 학교까지 왔네요 학교도 아이들한테 물어보니까 큰 피해는 없었다고 해요 Of course it's cool 아침에 오토바이가 빵 사러 가다가 빵꾸가 와가지고 지금 두 시간째 길거리에서 빵꾸 때우느라고 빵도 못 오고 사람도 못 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 그냥 포기하고 아침 겸 점심으로 해서 루가우라고 닭죽 같은 그런 음식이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끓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비가 와도 날씨가 더우면 아이들이 나가서 비 맞으면서도 놀고 이럴 텐데 워낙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바람도 많이 불고 아이들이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3일 동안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카티지 안에만 지금 있어요 밖에 지금 다 젖어 있으니까 연장 깡통으로 깡통 뚫어 뚫어가지고 화로를 인스턴트로 하나 만들었네요 봉선에 바람 넣는 걸로 저렇게 바람을 집어넣어 가지고 불을 세게 살리네요. 우리 강아지들이 빨리 좀 익숙해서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 될 텐데 아직까지 깜순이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봉순이는 어깨나 봉순, 라불, 깜순, 지금 3시간 가까이 걸려서 우리 점심 식사가 왔습니다. 치킨 두 마리. <laughs> 아침 사러 빵 사러 갔다가 3시간 만에 돌아왔는데 빵은 없고 치킨으로 점심 요리를 하려고 해요. 닭 바로 잡아서 닭죽을 끓여서 여러 분이서 같이 나눠 먹으려 고 합니다. 수고했어요, 양. 허버 플라타이어 레디 픽스. 예. 네 喂，呵呵呵呵呵吧。<laughs>